빨리 와라 하고 싶은데 손이 없어요.
빨리 와라. 중이형과 함께 공항은 근 일 년 일 개월 만이네요.
아니죠.
아니네요. 오 개월 만이네요. 근데 이번엔 어딜 가느냐? 아이슬란드로 갑니다.
얼음의 나라죠.
일단 근데 직항이 당연히 없어서 파리를 경유해서 파리에서 일 박을 하고 레이캬비크로 넘어가는 항공 일정인데, 그 카페를 보니까 날씨가 너무 천연덕스러워가지고 숙소를 예약을 하지 말래서 안 했거든? 요?
<laughs>
형은 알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여행이 아예 처음이라서 걱정이 됩니다.
제이인 그대에게.
그러니까 나는 극제이라서 아주 불안해.
<laughs>
예, 만약 숙소가 없으면 어떡하지?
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거지. 숙소를 예약을 안 하는 것까지 계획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?
나의 날씨운이 정말 이제 그 나라에 가서 검증이 될 거야. 내가 날씨운이 정말 좋다면 그 나라에서도 <laughs> 날씨가 괜찮을 거고. 근데 사실 iceland 하면은 눈인데 눈이 많이 오는 게 날씨고 날씨운이 좋은 거 아닌가? 눈이 아예 안 와도 iceland 느낌이 안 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반반 느낌으로 좀 오로라도 보고 맑은 날씨도 보고.
반반.
되게 우리 이번 여행은 겸손해져야 돼. 누군가 그랬어. iceland 여행에 대해서 무조건 네가 여, 여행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다.
<laughs>
그러니까 이제 유동성을 가져라. 그래서 이렇게 여행, 여행 계획 대충 짠 적도 없고, 하물며 뭐 숙소 예약을 안 해놨는데 삼 박 해놨다.
음.
파리에서 일 박, 그리고 iceland 도착해서 일 박, 마지막 날 일 박. 어쨌든 그 삼 박은 변동 가능성이 없으니까. 아, 참고로 이번에도 아시아나 타고 갑니다. 제가 아시아나를 뭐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애정하진 않는데 어쩌다 보니까 계속 아시아나만 타네. 비가 오네요.
비가 오는 날. 옆자리에 지금 아무도 없는데 누가 앉게 될래? 아무도 안 앉을 수 있어.
제발 엄청 뚱뚱한 프랑스 여자라. 비행 내내 바게트 뜯으면서.
제발.
일단 파리로 열네 시간 날아가야죠. 일단 대장정을 시작해봅시다. 제발 옆에 풍채 좋은
그만.
감사합니다. 저희 쌈밥이랑 그다음에 치킨 볶음밥 있습니다.
저 치킨 볶음밥이요.
네. 마시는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?
저희 사이다 캔째로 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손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혹시 주류도 있나요?
와인도 있고 맥주도 있습니다.
맥주로.
치킨 타실 때 조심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손님 여러분, 기류 변화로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화장실 사용 등 이동을 삼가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
이 진상 손님이 일반적으로 시키지 않고 또 위스키 얼음까지 달라 그래서 음료 제공이 지연됐잖아요.
다 있는 거예요.
전 제로 콜라를 시켰어요.
방금 나민성 씨가 제로 콜라 이제야 있는 거 알았다고 얼마나 날뛰었는지 아세요?
빨리 먹자. 세 번째 밥.
손님 여러분, 파리 샤를드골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벨트를 지속 착용하시고 비행기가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.
네, 저희는 일단 일 차 경유지 파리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뭐 입국 심사도 금방금방 끝났고 저희는 수화물을 일단 바로 레이캬비크로 연결시켰기 때문에 뭐 baggage claim 갈 것도 없이 바로 숙소로 가는 중이고, 일단 알이알 타고 터미널 쓰리 가야 되는데, 근데 이거 돈 안 내도 되는 거야? 우리 뭐 안 끊었잖아.
아리알 티켓을 샀고.
어, 다사다난했다. 카드가 왜 안 되는 거야? 카드 다 된다 그랬으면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? 뭐야? 오. 근데 현재까지 아주 순조로운데, 어, 저걸 탔어야 됐나봐. 어차피 알이알은 여기가 시작점이니까 뭐 방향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금방 오겠지 뭐. 어? 뭐야 이거? 그럼 이거 하나로 다 되는 거야? 여기서 사야 된다고 들었는데 나는. 그냥 환승이 되나 봐.
뭘로?
뭐 된다는데 마다할 이유는 없지 뭐. 들여보내줬는데 못 나가게 하겠어?
아니, 오, 뭐야 이게?
어? 어 이거 옛날 거 그대로다.
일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 몇 정거장 가야 돼?
열다섯 정거장.
어?
과연 파리 시내의 첫 야경은?
오.
마치 여기가 경유지가 아니라 우리 목적지에 도착한 것만 같은데? 야, 우리 어...
어? 뭐야?
왜?
신발 바닥에 떨어졌어. 실화야?
너 일부러 유각 만들라고 이렇게.
<laughs>
형 가면서 어. 밥 어디서 먹을지 미리 봐놔. 어, 뭐야, 여기 여기서 신발 하나 살래? 개 비싸 보이는데 진짜로? 가격 얼마인지나 슬쩍. 오백사십오 유로가 얼마야? 칠십만 원 정도 하네. 형 근데 잘 생각해야 돼. iceland 가서 사는 것보다 여기가 그나마 쌀 수도 있어. 어, 저런데 형이 원하는 신발 팔 수도 있지 않을까? 식사라는 목적을 달성했으니까 빨리 나에게 음료라는 목적도 달성하게 해줘. 오. 어, 경유지 치고는 너무 우리한테 과분한 여행지인데 여기? 와, 미쳤다.
오.
형 어때? 형은 처음 보는 거지?
<laughs>
윤중희 씨, 에펠탑 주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에펠탑에 주민이 있나요?
에펠탑에 주민이 있을 수 있죠. 노숙자라든지.
<laughs>
여기 지하철역이 얼마나 많은데요. 아름답습니다. 경유지라기에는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을 저희에게 선사해주고 있어요. 날씨도 너무 좋고. 어, 뭔가 사색에 잠긴 듯한 중희씨. 저희는 이렇게 파리에서의 첫날이자 마지막 날 밤을 잘 보내고 내일 아침에 또 iceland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야제 느낌이죠, 오늘은 어떻게 보면. 빨리 와라. 빨리 와라.
파리 아침이 밝았습니다.
파, 빨리 와라. 아직 저희 완전한 여행 중이라고 할 수 없죠. 아직 가는 중입니다. 드디어 저희의 final destination까지 가는 날이 밝았죠.
가기 전에 여기 큰 길로 가면 아마 개선문이 보일 것 같아서 숙소를 또 여기로 잡은 것도 있는데,
강아지들끼리 또 봉주르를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.
영국도 이런 느낌 아닌가?
영국? 영국은 모르겠는데, 아, 이 사람들 씨 옷 왜 이렇게 잘 입어? 나 혼자 빈반말이 됐잖아.
<laughs> 역시 패션의 나라.
다들 그냥 생각 없이 입은 것 같은데 회피야. 목도리 샥 걸치고 커피, 이게 따뜻한 커피 한 모금 하고 있으면은 거의 영화 한 장면임.
어, 드디어 첫 롱패딩 동지 만났다. 왼쪽 아주머니. 날씨 자체가 근데 패딩을 입을 날씨가 아니다. 뭐 어찌 어찌 뭐 파리에서 봐야 될 거 이대 천왕은 다 봤네. 아유, 나무 숲 좀 베줘.
원래 여기 벤치 같은데 앉아서 딱 찍으면 멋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만 벤치가 없네. 와.
좋아, 이제 사진 찍어주자 서로. 자동전으로 준다고? 아이 진짜 이것도 어디다 쓰라고. 아니, 아우 불편해.
가볼까요?
이제 뭐 베테랑이죠.
자, 방면을
네이션 여기 여기서 내려야 되니까 여기. 봐봐, 베테랑이죠? 평소에 대중교통 타지도 않는데 이런 어? 얼마나 지금 능수능란하게 타고 있어.
스크린도어 따위 없는.
이게 제 아다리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니, 사람 너무 많은데? 장난해? 한 시 저기 있다. 레이캬비크 오 번, 오 번 카운터. 저희가 체크인 늦게 해서 창가 자리를 뺏겼어요. 붙어가는 거에 감사하자. 이거 딱 두 자리 남아있었어. <laughs> 카메라 끄기 전에 빨리 티엠아이 대방출해. 이 기종은 보잉 칠오칠이고 국내에서 타기 힘든 기종이라서 아주 감회가 색다르네. 윙렛도 다르게 생겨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앞자리를 또 걸려버리는 바람에 날개가 안 보이네요. 난 할 말 다 했어. 이제 형이 해.
난, 난 없는데?
그럼 이제 꺼.
Dear passengers, welcome to Iceland.
일단 파리와는 확실히 공기의 그 느낌이 다르다. 확실히 거기보다는 추울 것 같은데 관건은 얼마나 춥느냐. 그렇게 사람들이 혀를 내둘렀던 iceland의 추위라는데 영상 사 도거든요?
네.
지금 내일 한국 영하 십칠 도래요.
<laughs>
사실 그럼 한국에서 추운 게 맞잖아.
그치, 아무리 뭐 체감 온도를 고려하더라도 십 도 이상 차이가 나면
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낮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영하 십칠 도보다 절대적으로 추울 수가 있나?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? 카 렌탈 셔틀버스 직진. 아니, 아니 그러니까 춥긴 한데 이게 그렇게 막 춥다고 할 그건가? 허세 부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안 추운데? 일단 iceland의 첫인상, 그렇게 춥지 않고 아직까지는 뭘 모르겠다. 아마 이튿날부터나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로라 지수는 한 달 전 정도부터 오- 어플을 깔아놨었는데 네, 어플 깐 이래로 이것보다 지금 오로라 지수가 좋을 수 없어요. 저희가 여기 iceland에 있는 한 열흘 동안 팔 일이 오로라 지수가 시뻘게요. 구름만 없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뭐 진인사 대천명으로 제가 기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셔틀 버스를 먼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걸어다닐만 한데?
해가 뭔가 덜 졌네?
이곳이 iceland의 롯데 렌터카라고 할 수 있죠.
<laughs>
레니게이드 아니야? 어, 얘가 아닌데? 잠깐만, 얘가 아니야.
머리 대박.
어, 저, 저기다, 저거다, 저거다. 깜빡이가 엘이디야. 열어.
<laughs> 아니, 썬팅 영.
역시. 아, 괜찮아요.
<laughs>
오케이, 윈터 타이어 돼 있고. 아, 우리의 전 일정을 함께할 붕붕이 다치아 더스터를 소개합니다. 간단하게 디자인 먼저 살펴보시면 소렌토 헤드램프를 좀 위로 늘려놓은 느낌이야.
<laughs> 자, 수동 안 까먹으셨죠?
이 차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. 수동. 물론 이제 정말 비효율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만 원래 여행이란 건 어, 하지 않던 것을 한다는 거에 큰 의의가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해보겠어요. 이거 시트 포지션 왜 이렇게 높냐?
오, 삼만 킬로 탄 거야?
오, 나 이거 한국에서 챙겨올까 말까 고민했던 건데 알아서 있네. 다행이다. 아, 포드 이스케이프보다 더 날것의 차를 가져와 버렸네. 열선 시트는 어디 있어?
왼쪽 시트 side bolster 옆에 앞쪽에.
와, 이 차도 개판이네. 허! 허!
이게, 이게 르노가 이렇거든? 얘네가 혹시 걔네 계열사인가? 다치아가 너무 생소한 브랜드라.
일단 해상도가 좀 낮긴 한데 이 정도면 됐어. 어, 뭐야? 안돼 안돼 안돼, 저작권.
이게 아,
아니,
차 개판으로 만들었네. 저희는 일단 숙소 가기 전에 보너스 마트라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농협 같은 그 좀 그나마 가성비 마트가 있다고 해서 장을 먼저 보겠습니다. 거기서 이제 내일부터 핫도그 같은 거를 한 끼씩은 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빵 같은 거나 소시지를 좀 사야 돼요. 자, 그러면 수동 손맛을 한번 볼까? 어, 나 좀 떨리는데? 어떡하지? 시동 꺼먹으면 어떡하지?
꺼먹으면 꺼먹는 거지.
그렇지. 오, 근데 미트가 좀 위에서 돼. 많이 예민하지 않아. 살짝 둔갑이.
근데 이거 디젤이라 그러지 않았어?
디젤인, 어, 가솔린인데 이거?
그러니까 어제 아까 시동 걸 때부터 뭔가 너무 조용한데? <laughs>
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이 손맛이지. 내가 요거트도 좋아하고 커피도 좋아하는데 요거트 조합에는 커피보다는 과일이 낫지 않을까. 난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.
난 이거야. 무조건 카라멜이지. 어, 한 삼천 얼마 하는 게?
우유도 맛있다는데?
<laughs>
이 나라 유제품이 맛있대. 내가 알던 물가가 아니야. 괜찮은데? 눈이 와. 자, 이렇게 아,
눈이 와. <laughs> 장을 봤고요.
개 많이 샀는데 일단 육만 오천 원 정도 나왔어요.
<laughs>
착륙할 때는 비가 오더니 또 집 갈라니까 눈이 오네요. 이게 바로 iceland죠. 일단 집으로 가보도록 할 텐데, 아, 지금 저 다치아 더스터에 후방 카메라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버려서 <laughs> 골목길에서 주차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. 이 람다 센서의 지배를 받게 된 몸인데. 따라라라라, 따라라라라. 우리 한국식으로다가 여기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자. 오늘 저녁은 컵라면을 먹어야 되나?
짐프로 짐프로. 와, 날씨가 무슨.
니값 한다. iceland네.
오, 오,
오, 오,
어우, 어우.
야,
아니, 눈이 막 옆으로 들어와.
이, 이러고 걸어야 돼.
어.
오, 못 걷겠는데? 지금 그 꽃보다 청춘 iceland 편에 나왔던 그 조정석의 그 핫도그 월드 거기를 지금 가는 중인데 날씨가 와 이라노? 오로라 어플에서 날씨가 좋으면 오로라를 한 시간 이내에 볼 수 있다는데 오로라는 개뿔이 폭설이 지금 내리고 있는데, 와, 아주 입국 신고식을 호되게 당하는 중이네요.
이거 어린 아, 눈이 추운 게 아니라 아파.
아, 진짜 미친다. 아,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? 진짜 보여줄 방법이 없네. 어, 보여줄 방법이 생겼다.
아, 어.
앞으로 가지 못하겠는데?
이럴 때 잠깐 빨리 갔다가.
추운 게 문제가 아니었는데.
와, 방금 바람에 진짜 사람이 날아갈 뻔했다는 그 느낌. 어, 초등학생 이후로 오랜만에 느껴보는데?
와, 이게 자빠진 풀이었구나.
와, 날씨 진짜 레전드다 여기. 와. 이게 칠천사백 원.
어우씨, 눈이 막 자동으로 첨가가 되는데?
음.
어.
아, 근데 맛은 있거든요? 근데 이 날씨를 뚫고 오면 뭐가 맛이 없을까요? 그러니까 맛이 있긴 한데 뭐지? 막 사람들이 그렇게 극찬을 하고 네이버 가볼 만한 거 막 top five 안에 드는 그런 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 그리고 사실 레이캬비크 일정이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가지고 먹긴 해야 됐어요. 딱히 이 핫도그 먹는 거 말고는 일정을 만들어 놓진 않아서. 뭐가 바삭바삭한 게 있는데?
양파.
양파가 이렇게 크리스피한 식감을 낼 수가 있구나.
원래 양파 항상 빼지 않나요?
빼달라고 <laughs> 말할 수 없이 양파부터 넣던데? 아, 근데 양파 먹어 나. 구운 양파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메뉴는 단일 메뉴예요. 그냥 핫도그, 그 다음에 음료 이런 종류. 이렇게 하고 내일 일정은 내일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빠알리와라.
음, 음.